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윤중입니다. 매주 목요일 일곱 시 반에 정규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첫 번째로 찍은 노래는 어셔의 Good Kisser라는 노래인데, 제가 월간 댄서 찍을 때 생각했던 주제가 제가 voice에 맞추는 거를 아주 좋아해서 여자 voice 원탑이랑 남자 voice 원탑 두 분의 노래 한번 쳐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남자 voice 원탑 어셔의 노래로 찍게 됐고요. 분위기는 노래 들었을 때 딱 군집돼 있는 느낌, crowded한 느낌의 공간에서 찍으면 뭔가 잘 어울리겠다 해서 이런 공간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. Yes. 원래 제가 했던 스타일보다는 조금 더 raw한 느낌, 조금 더 날것 느낌이 조금 더 많았는데, 뭔가 제가 춤을 처음 접해본 것도 살짝 이런 느낌으로 된 안무를 처음으로 춤을 춰봤기 때문에 뭔가 이런 느낌의 안무로 짜서 영상을 남기는 것도 영광이라고 생각했고, 또 이런, 이런 raw한 느낌의 수업을 들었던 것도 얼플이었던 것 같아서 뭔가 얼플에서 이런 느낌의 안무로 영상을 남기는 것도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. 오늘의 아웃핏 짠! 원래 이 티셔츠를 꼭 입고 싶었는데 여기 촬영 오기 전에 빅쌤께서 자기는 이 티셔츠가 그렇게 싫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저는 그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희 엄마께서 한 이십 년 전에 입었던 옷이라고 하는데 저한테 지금 딱 잘 맞는 것 같아서 아주 애용하는 옷입니다. 그래서 빅쌤 뭐 이쁘지 않습니까? 전 이 옷을 아주 좋아합니다. 헤헤헤. 감사합니다. 예.
다음 주에 개강이신데 소감이 어떠세요?
저요?
네.
저 다음 주에 포항으로 다시 가는데.
어, 약간 코난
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 스물한 살 남기주 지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매주 목요일 아홉 시 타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관심. Break from Toronto라는 곡을 하는데요. Party Next Door를 정말 제가 좋아하는데 이 안무를 제가 딱 얼플에서 두 번째 <laughs> 팝업 했을 때 했던 노래인데 뭔가 되게 애정이 너무 많이 가는 안무여서 이거를 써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골랐고, 그 안무 짤 때 다섯 번 엎었거든요. 다섯 번인가 네 번인가를 엎어서 아, 이 애정 있는 안무를 수업으로만 할 순 없다 해서 월간 댄서에 가지고 와야겠다 하고 가지고 왔고요. 뭔가 차, 차를 이렇게 운전하는 안무도 있고 막 이렇다 보니까 살짝 그런 메탈 같은 느낌을 주고 싶어서 좀 그런 옷을 입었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노래 옥션이라는 노래인데요. 이거는 제가 어제, 무려 어제 짠 따끈따끈한 새 안무인데 가사가 정말 wow, hot like wow여가지고 조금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. 조금 사랑에 관한 얘기인데 제가 이제 사랑을 생각하면서 짰을 때 이 안무를 추는 사람이 아, 되게 섹시하다라고 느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짠 안무고요. 옷을 왜 이렇게 입었냐? 섹시하지 않나요? <laughs>
과한 무빙과 과한 섹시함.
아, 음? 저분은 모르는 사람입니다.
아, 너무 어지러워요.
어지럽지 말자.
그래.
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섹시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. 이 춤을 추는 사람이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이제 영상 모니터를 계속하면서 아, 안 섹시해. 아니 너 지금 덜 섹시해 기주야 하면서 다섯 번의 엎음을 감내하고 짠 저의 새 안무입니다. 예. 그리고 방금 수업하고 왔어요. 이 노래로. 네. 그래서 지금 완전 몸에 잘 익기 때문에, 그리고 멋쟁이 감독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믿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는 지금 하남 스타필드 옆에 있는 미사 호수공원에 나와 있고요. 이따가 같이 양말 벗고 황토길을 걷기로 했어요. 지금까지 지구였고요. 마무리 어떻게?
쌤 충분히 섹시하셨나요?
너무 과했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만약에 섹시하셨다면 저에게 디엠으로 섹시라고 보내주세요. 그러면 추첨을 통해 다섯 분께 지구쌤의 뽀뽀를 드립니다. 예, 지영쌤 투표하실 건가요?
아, 저요? <laughs> 고민 좀 해볼게요.
헉, 고민이 필요한가? 죄송합니다. 아까 찍은 곳에다가 핸드폰을 두고 와가지고 다녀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귀찮아요 지금. 근데 약간 여기 청춘물 찍어야 될 것 같아.
어, 한번 달리실래요? 네. 쪽 방향으로 달리셨으면 핸드폰이랑 좀 더 가까워지는 거.
그니까.
아, 아쉽다.
자취해봐요.
아, 비욘세가 왔어. 아, 근데 뭔가 예쁘게 나오긴 하네요. 저도 여기 달려가는 거 찍어주세요.
약간 내리막길이라 그런가?
아니, 저기 좀 비 와서 미끄러워. 비욘세 노래고요. All Night이고요. 사랑에 대한 노래입니다. 모든 사랑은 위대하다.
비가 와요.
멋있게 일어나 주세요. 네.
아야. 낭만이지. 야, 기주야 진짜 예쁘게 나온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반 보이즈의 지구입니다. <laughs> 저희가 이번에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, 한 분이 군대로 가셨어요. 군입대로 재영 리뽀빼님은 함께하지 못하게 <laughs> 되셨고요. 어반 보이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저희의 첫 싱글 앨범 릴리리 랄레라는요, <laughs> 저희의 청춘을 담은 곡입니다. <laughs> 근데 약간 할 말을 다 잃은 것 같아요. 뭔가 티엠아이를 다 얘기한 느낌? 근데 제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. 어제 세연하고 세연 전에도 뭘 안 먹어서 제가 지금 거의 삼십 시간 정도 허기진 상태거든요. 그래서 약간 예민할 수도 있는데 지영쌤 덕분에 그리고 우리 재훈쌤 덕분에 잘 촬영을 마무리할 수 있었고요. 저는 집 가서 마라샹궈 시켜 먹을 거예요. 저 양은 뭘까요? 누나 양띠 아니에요?
맞아. 진짜 잘한다. 아, 어머머, 어머머, 어머.
아아.
약간 이렇게 찍어줘.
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.
더 가까이 와보세요.
오씨.
조금 더요. 이게 썸네일로 들어가면 되겠다.
제가 이거 짰을 때 여기 어깨 부상이 제일 심했던 때여서 웃기게 말하면 최대한 오른팔 안 쓰고 짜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, 뭐 이거는 그냥 이런 안무적인 거고, 살짝 느낌은 이 비욘세 목소리가 음, 이 노래 내용이 살짝 모든 사랑은 아름다운 것이다. 살짝 세상은 사랑으로 돌아간다. 뭔가 이런 거를 전달해드리고 전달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서 비욘세가. 그래서 뮤비를 보시면 좋겠지만 안 보셔도 뭔가 충분히 제 안무나 춤에서 그런 스토리가 좀 보여지게끔 노력해서 짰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최대한 그냥 솔직하게 추는 모습을 상상하고 만들었던 것 같아서 출 때도 솔직, 감정에 솔직해져서 추고 뭔가 따로 뭘 잘 춰야 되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진짜 그냥 솔직하게 추자 이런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사랑을 소중히 여기십시오.
하트 한번 해주세요.
예. 이 바지는요, 진짜 제가 너무 애정하는 바지.
네.
뭔가 이거 안 입으면 저는 춤이 안 춰진다고 생각할 정도로 잘 입는 바지고요. 요거는 저희 아버지께서,
오! 오늘 어머니 아버지의 옷을.
어, 맞네요. 뭔가 아버지께서 또 옛날에 입으셨던 옷인데 아빠나 엄마 옷 입는 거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이런 좀 중요한 날이 있거나 할 때마다 그렇게 입는 것 같습니다. 부모님들의 옷을.
수고하셨습니다. 구월은 내 생일.